시행 6년 차에 접어든 감정노동자보호법. 현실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야, 한국어 몰라? 어?
고객님 죄송합니다. 제가 고객님 이해를 잘 못해서 저희 담당자 확인되고 있.
아, 장난하시나? 야, 그 왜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요? 예? 왜 이렇게 앉아 계시냐?
이제 계속 성인용품을 상품 번호를 불러주면서 아가씨 이거 써봤냐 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너 같은 거 거기 왜 앉아 있어? 때려치지. 아무 도움도 안 되는 주제에 뭐 이런 말을 들으면 제 스스로 좀 자괴감이 들고 눈물이 나고.
현장에서 체감하는 변화가 더디며 감정노동자들은 충분히 보호받지 못하고 있다 느끼고 있습니다.
뭐 대부분이 이제 참죠. 대부분이 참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해자가 VIP예요. 회사는 돈 벌어야 되잖아요. VIP를 잘 관리해서. 그러니까 여전히 네가 가서 사과해. 그냥 사과해. 잘잘못을 따지지 말고.
올해만 해도 한 500건 가까이 정도 진행을 했는데 회복률이 보면 거의 한 90% 이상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10% 안 되시는 분들도 끝까지 추적해서 100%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시행 6년을 맞은 감정노동자보호법, 안착을 위한 길을 모색해 봅니다. 김채아 씨는 몇 번의 망설임의 끝에 어렵게 용기를 냈습니다. 김 씨는 현재 다니던 직장을 휴직 중입니다. 평소 집에 있을 때면 그 어떤 소리도 차단한 채 잠만 청하고 있습니다.
업무를 하고 한 2, 3년 쯤 됐을 때부터 주로 집에서 하는 일이 없어지고 취미 활동이 없어지고 주로 잠만 자게 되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예전에는 음악을 들으면서 뭘 하는 걸 좋아했는데 지금은 이동할 때도 음악을 전혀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하고 적막한 게 더 편.
네네.
그녀가 이렇게 된 건 직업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상담원을 관리하는 관리팀장이고요. 그리고 이제 상담원들의 질문을 받거나 혹은 전화해보시면 알겠지만 너보다 더 윗사람 바꿔라고 할 때 통화를 나가는 사람입니다.
김 씨는 상담원 시절 하루 8시간 매일 100여 통의 콜을 받으며 별의별 진상 고객들을 다 만나봤다는데요.
이미 오래전에 품절된 상품을 자기가 꼭 구매를 해야겠다며 만들어 오라고 했었어요. 근데 그때 시간이 이미 저녁 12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이었는데 저희가 이미 고객한테 이제 양해를 여러 번 한 상황이었고 이미 품절도 되었고 저희 쪽에 더 이상 입고되지 않는다라는 설명도 여러 차례 드렸던 상황이었는데 고객이 전혀 수긍하지 않아서 고객이 했던 말 중에 잊을 수 없었던 말이 고객이 원하니까 공장을 가동해서 만들어 와라. 그 한 벌만 만들어 와라. 근데 그렇게 티를 내지 못하고 응대를 하고 있습니다.
김 씨와 같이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실제 느껴지는 감정과는 다른 특정 감정을 표현하도록 요구받는 이들을 감정노동자라고 합니다.
도와드릴까요?
산업이 고도화되며 감정노동자들의 직업 부류 역시 다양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허나 그간 수많은 피해 사례가 언론을 통해 알려졌듯 감정노동자는 전체 근로자 중에서도 가장 취약한 편입니다. 정해진 매뉴얼대로만 따라야 하고 부당한 취급을 받아도 서비스를 중단할 권한이 없다시피 한 업무 특성 탓입니다. 이런 현실로부터 보호받기 위해 도입된 게 일명 감정노동자 보호법으로 불리는 개정 산업안전보건법입니다. 그전까지는 감정노동자를 보호할 법적, 제도적 장치는 사실상 없었습니다.
서비스 노동자들이 그런 주장을 합니다. 뭐 건설 노동자는 떨어져 죽고 서비스 노동자들은 미쳐 죽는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데 다양한 형태의 고객 갑질 때문에 피해를 입고 있지만 회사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거나 혹은 무례한 가해 고객에게 오히려 사과를 해라, 뭐 이제 이렇게 2차 가해를 종용하기도 하는 상황들을 보면서 이건 너무한 거 아닌가? 이건 도덕적으로 맞지 않다. 그래서 결국 이제 2018년에 입법이 이루어졌죠.
핵심은 사업주에게 감정노동자 보호를 의무화한 것입니다.
이렇게 이상 징후가 발생하였을 때 사업주가 반드시 조치를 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우선은 고객의 폭언, 폭행 등 긴급 상황이 발생한 경우에는 사업주는 고객 응대 근로자를 위험한 장소에서 즉각적으로 벗어날 수 있도록 업무를 일시적으로 중단 조치해야 됩니다.
네.
필요한 경우에는 휴식 시간을 부여하거나 치료 및 상담을 받도록 지원하여야 합니다.
이에 따라 고객응대 근로자를 고용한 많은 기업에선 예방적 차원에서 폭언 등을 하지 않도록 요청하는 안내를 도입했으며
산업안전보건법이 개정되어 고객응대 근로자 보호조치가 시행됩니다. 고객님과 항상 함께하는 해피니스에게 폭언이나 성희롱을 하지 말아주세요.
문제 상황 발생 시 대처 방법 등을 담은 매뉴얼도 마련하는데요.
고객님 원활한 상담을 위해 감정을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제가 고객님의 상황을 듣고 도움드리겠습니다. 도움드리고 싶으나 계속해서 욕설을 하시면 상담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고객님, 상담사에게 폭언 시 법적 조치를 통한 강경 대응 진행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통화가 어려워 먼저 종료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피해를 입게 된 경우에는 쉴 시간을 제공하고 치료나 심리 상담을 지원하는 등 근무 환경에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습니다.
회사에서도 그런 폭언 고객이나 성희롱 반언을 하는 고객들에 대해서 상담한 상담원을 일정 시간 통화를 끊고 쉬게 하지 않으면 그 부분에 대한 법적 처벌을 받게끔 같이 변경이 되었다라고 들었는데, 감정노동자로서의 그런 스트레스가 전체적으로 모든 센터들이 다 줄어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선 여전히 변화를 체감하긴 어렵다는 호소도 들려옵니다.
바로 확인되었습니다. 잠시만 고객님 기다려주시겠습니까?
빨리 하긴 하세요. 뭐 계속 기다리래. 답답 죽겠구만 진짜.
고객님 죄송합니다만 저희 담당자 조회되는 분이 없는데 어떤 담당자 확인 요청하신 건가요, 고객님?
저기요, 안 나온다고요? 안 나온다고요? 제가 검색 안 합니까?
보험사 콜센터에 전화를 건 남성은 상담이 지연되자 급속도로 흥분하기 시작합니다.
야, 한국어 몰라? 어?
고객님 죄송합니다. 제가 고객님 이해를 잘 못해서 저희 담당자 확인되고
장난해 나랑? 야!
네, 고객님.
야! 뭐 하는 게 지금? 어? 대답 안 하나? 대답 안 하세요?
아, 고객님 제가 니즈 파악을 잘 못해서 너무 죄송합니다. 저희 담당자.
야, 장난치나. 아니 진짜, 야! 그 왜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요? 예? 왜 이렇게 앉아 계시냐?
취재에 의하면 현재까지도 콜센터에 걸려오는 전화의 절반 정도는 이런 폭언과 성희롱, 반복 민원 같은 악성 민원입니다.
본사 직원인데 너 상사 이름도 모르네. 야! 야! 너 상사 이름도 몰라? 욕설하시면 상담 진행 어렵습니다. 너 내 가만 안 놔둬. 아, 죽일 거야. 찾아가서 알아듣겠어? 야, 그따위로
그런데 대표적으로 고객의
감정노동 전국 네트워크가 법 시행 이후 변화 상황을 조사해봤더니 악성 행위가 감소했다고 느끼는 근로자는 10명 중 3명에 불과했습니다. 감정노동자 보호법이 시행 6년 차에 접어들었지만 여전히 일부 고객과 민원인의 도를 넘은 갑질은 되풀이되고 있다는 겁니다. 회사의 보호 조치도 미흡하기만 합니다.
청순하게 더 이상 상담을 진행할 수 없다고 말씀드리고
콜센터 상담사인 박순정 씨의 주요 업무는 장애인들이 이용하는 차량 접수와 배차 업무입니다.
당일날 차량을 이용하고 싶으신 장애인분들이 저희한테 이제 콜을 요청하셔서 차량을 접수해드리고, 그 다음에 그 접수한 차량을 적절하게 그 차량에 전산에서 배차해드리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고객 응대 과정에서 종종 부당한 일을 겪었단 박 씨는 이 일을 계속해야 하는지 회의감이 들 때도 많다는데요.
갑자기 황당하게 사랑해요 이런 성희롱성 발언이거나, 아니면 내가 반말, 욕설, 협박 이런 것들이 뒤섞여서 내가 이렇게 하라고 했지, 아, 너 죽어볼 테야? 뭐 이런 식으로 고성을 지르면서 욕할 때가 굉장히 힘듭니다. 억지 부리면서.
그런데 고객에게 받은 상처도 상처지만 처리 과정에서 회사로부터 받은 서운함이 컸습니다. 2018년 시행된 감정노동자보호법에 따라 고객의 폭언, 폭행 같은 긴급 상황이 발생한 경우 사업주는 감정노동자의 업무를 일시적으로 중단, 전환하거나 휴게의 시간을 부여해야 합니다. 하지만 박 씨에게는 먼 나라 이야기라고 합니다.
관리자들에게 충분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저희도 너무 힘든 고객을 상대했을 때나 이랬을 때는 좀 10분이라도 잠시 쉴 수 있도록 이런 조치를 취할 수 있게 해주시면 안 되냐고 요청을 드려봤는데 거절당했습니다.
이런 뭐 관리직 상급 직원이나 회사 측도 이런 뭐 법이나 규정에 대해서 이런 거 관련해서 인지를 좀 하고 있던가요?
별로 관심이 없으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감정노동자 매뉴얼 안에 있는 산업안전보건법 41조나 이런 조항들을 충분히 설명드렸어도 네, 휴게 시간이 굳이 필요하냐고 안 된다고 하셨어요. 입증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입증할 사람이 있어가지고
중소규모 콜센터의 경우 업무를 대체할 인력도 부족하지만 고객과의 마찰이 발생하거나 피하는 상황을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가 있다는데요. 실제 박 씨가 눈물을 쏟느라 콜을 받지 못한 또 다른 날은 관리자가 업무 중지를 추궁하며 확인서 작성을 요구한 적도 있습니다.
제가 너무 힘들어서 눈물이 나와서 전화를 못 받았다고 충분히 설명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전화를 쉴 새 없이 받아야 한다, 너는 근무 태만이다, 이런 식으로 질책을 당해가지고 결국에는 확인서를 써야 했어요.
산업안전보건법은 필요한 경우 회사가 고객응대 근로자의 치료 및 상담을 지원하고 고소 고발 등을 진행할 경우 필요한 사항을 지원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선 잘 지켜지지 않고 있는 곳이 적지 않은 걸로 확인됩니다.
우리가 피해 사실을 입증하려면 저희가 CTI라고 해서 상담원 그 콜을 받으면 자동으로 다 음성 녹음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피해 사실을 입증하려면 그 녹취록이 있어야 되고 그 음성 파일이라도 회사에서 제공을 해야 우리가 노동청에 진정이라도 넣을 수 있고 그 피해 사실을 입증할 수 있을 텐데 회사에서는 상담원에게 절대 그 녹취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요청해도 거부당했고
이런 일들이 겹치며 현재 회사와의 관계는 편치 않다는데요.
다 벗겨졌었어요.
아유,
면역성이 떨어져서 그런다 하더라고요.
어,
너무 힘들어. 회사 생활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피부 껍데기가 다
대단해요.
네, 이런 데가 다 벗겨지고 막.
음.
박순정 씨가 바라는 건 자신과 같은 상담사들이 정해진 법과 매뉴얼에 맞는 권리를 누리는 것입니다.
고객의 그런 폭언이나 뭐 쌍욕을 들었을 때도 우리를 위해서 적절한 보호 조치를 하고, 그 다음에 그 가해하신 분한테 제재 조치 같은 것이 미비하게라도 있으면 나의 존재가 그렇게 하대하는 취급을 받지 않았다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우리가 감정적으로 받은 상처가 훨씬 덜할 것 같고.
이처럼 아직까진 보호가 미비하다 보니 진상 고객에게 당해도 그냥 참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감정 억제와 심리적 압박이 반복되면 정신 건강에도 적신호가 켜질 수 있습니다.
아, 내일 회사 가면 또 무슨 일이 터질까? 내일은 또 어떤 진상들을 만날까? 라는 생각에 걱정에 잠을 못 들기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만성 불면증으로 이어졌습니다.
버티다 버티다 약의 도움을 받는 날도 많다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반알로 시작을 했다가 이제 먹다 보니까 계속 늘어나서 이제 두 알을 먹어야 잠이 들고 어느 날에는 세 알을 먹어야 잠이 드는 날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수면 장애가 심해지기까진 결정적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해당 고객은 이미 상담원과의 통화에서 화가 많이 난 상태였습니다. 팀장인 김 씨가 2차 고객 응대를 맡았지만 고객은 좀처럼 진정하지 못했다는데요. 섬뜩한 말이 들려온 건 그때였습니다.
제가 이제 죄송하다라고 말씀드렸지만 뭐 당장 쫓아가서 네 배를 하고 싶다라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런 말들을 하시고 뭐 일단 니네 센터로 찾아가겠다.
그날 이후 고객이 실제로 자신을 찾아와 해코지를 하는 건 아닌지 불안감에 떨어야 했다는데요. 병원을 찾은 결과 정신건강이 위험 상태라는 진단을 받습니다.
심각한 우울증을 겪고 있다라고 판단을 받았고요. 그리고 일단 불면증은 너무 심해서 불면증은 좀 많이 중증으로 심한 편이라고 했습니다.
연구에 의하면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고객을 응대하는 감정 노동자는 마음의 병이 깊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다수가 우울증, 수면장애, 불안감 등의 정신적 문제를 겪는데 극심한 스트레스로 자살까지 생각하는 경우도 많은 것으로 조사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세계 10위권 경제 강국, 글로벌 문화 강국으로 도약했다고 해도 국민이 한 사람 한 사람의 국민이 행복하다고 생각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감정 노동자, 교원, 구직자와 같은 고위험자에 대해 맞춤형 검사와 상담 치료를 진행하고 직업 트라우마 센터 10개소를 확충할 계획입니다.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감정 노동자들이 치료받을 수 있는 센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 센터 처음 오셨어요? 네네네. 이쪽에 앉으실게요.
일터에서 예기치 못한 사건과 사고를 경험하면 불안, 불면 같은 신체적, 심리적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바로 직업 트라우마입니다.
상담.
네, 맞습니다. 오늘 처음 와가지고 혈압이랑 이것저것 체크를 해봤거든요.
직업 트라우마는 직업인 거죠. 직업으로 오는 트라우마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 급성으로 오는 것. 이건 또 직무 스트레스 좀 다른 면이 있는데, 직무 스트레스는 좀 만성적인 직업적 조건 때문에 오는 것을 의미한다면, 직업 트라우마는 급성으로 발생하는, 직업적 요인에 의해서 급성으로 발생하는 트라우마를 직업 트라우마라고 붙이고요. 1개월 이상 지속되면 PTSD라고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이라 불리는 정신질환으로 이제 갈 수 있는 거죠. 그 안에는 우울증도 있었고 불안증도 있을 거고 좀 더 심각한 정신병이 올 수도 있는데.
직업 트라우마 센터는 이런 트라우마나 외상 후 스트레스를 겪는 근로자를 위한 전문 상담 기관입니다. 만일 트라우마 탓에 일상의 어려움을 겪는 감정 노동자가 내담할 경우 1차 면담 후 현재의 상태를 파악하는 심리검사를 하게 됩니다.
이제 근로자분들이 처음에 방문을 하실 때에는 최근에 있었던 사건 때문에 이제 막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 저희가 촉발 요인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사실은 이제 그 얘기를 이제 쭉 따라가다 보면은 그거보다는 이제 회사에서 이제 이 근로자에 대해서 보호 조치를 잘 하고 있는지, 또 내지는 회사에서 요구하는 감정과 또 내가 표현해야 되는 감정이 다를 때 올라오는 그 감정 부조화라든지 이제 많은 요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무와 관련해서 어떤 직무적 소진이 있는지를 좀 파악하는 거, 그 다음에 그 근로자분이 나타내고 있는 증상과 관련돼 있는 검사를 2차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심리검사를 마치고 나면 내담자의 상태에 맞춰 지역 내 치료기관에 연계하거나 상담을 통해 일상 복귀를 돕게 되는데요.
저희들 심리상담의 특징이 이제 이 모든 문제 해소될 때까지 끝까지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10회기까지 갈 수도 있고 1회기로 끝날 수도 있고 그거는 계속 이어져 갑니다. 그래서 올해만 해도 한 500건 가까이 정도 진행을 했는데 회복률이 보면 거의 한 90% 이상이 됩니다.
내담자에게 맞는 운동 처방을 병행하기도 합니다.
감정노동 직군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질적으로 생활 패턴이 많이 무너져 계신 분들도 많으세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니까 술, 담배 많이 하시잖아요. 이제 저희 센터 안에는 이제 운동 처방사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제 수시로 이제 스트레스를 내가 받았을 때 좀 어떻게 이완하면 좋은지 이제 호흡 이완법이라든지 스트레칭 정도를 배우실 수도 있고요.
정부는 내년까지 직업 트라우마 센터를 확충해 감정노동자와 정신건강 취약 근로자의 마음 건강을 챙긴다는 계획입니다.
저는 그런 센터가 있는지 몰랐습니다. 홍보가 아직 덜 된 것 같고, 사실 홍보도 홍보지만 이제 많이 우리가 사용을 해야지 그게 정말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만큼 접근성도 쉬워야 되는데 그런 부분은 조금 정부가 좀 더 홍보도 해야 되고 좀 더 다가가기 쉽게 해줘야지 일반 상담원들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로환경 개선을 위한 실질적인 사업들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산업안전팀 홍문기 부장이 작성 중인 건 한 대학병원 콜센터의 컨설팅 보고서입니다.
이 사업장은 그 대학병원으로부터 위탁을 받아가지고요. 콜센터를 운영하는 사업장으로서 고객응대 업무를 수행하는 노동자가 4명이 있는 사업장입니다.
방문 직후에 이런 사업주 반응은 좀 어땠나요?
사업장에 방문하게 되면 사업주 또는 책임자 그리고 실무 담당자를 만나게 되는데요. 기술 지원 내용이 그 법상 이행 여부를 확인하는 부분이라 약간은 부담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이긴 합니다.
고용노동부 산하기관인 안전보건공단에서는 사업주의 보호 의무 안착 및 개선을 위한 컨설팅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사업 대상은 콜센터나 대형마트, 골프장, 요양보호기관 등 감정노동자 고위험 사업장으로 분류되는 곳들인데요. 집중적으로 살펴보는 건 해당 사업장에서 산업안전보건법 41조가 잘 지켜지는지 여부입니다.
고객이 폭언 등을 하지 않도록 요청하는 문구 게시 또는 음성 안내 여부, 고객 응대 매뉴얼 작성 및 비치 여부, 건강장애 예방교육 실시 여부 등을 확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만일 미흡한 부분이 확인된 경우 개선을 요청하고 일정 기간이 지난 후 이행 여부에 대해 재확인하게 되는데요. 이처럼 사업장을 대상으로 이행 확인을 지속적으로 실시하는 동시에 사각지대를 줄이기 위한 노력도 병행 중입니다.
아직 많은 근로자가 그 보호를 받고 있지 못한다고 느낀 적이 있다면은 그 공단과 같은 저희 같은 기관에서 뭐 기술 지원이라든지 홍보 같은 그런 다양한 활동들을 조금 더 많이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정 노동자 보호의 실효성을 높이려면 사업주에 대한 페널티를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예, 실제로는 이제 이 감정 노동자들이 보호가 잘 되려면 회사 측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죠? 예.
회사를 하시면 사용자.
사용자. 예, 사용자 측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고, 이 사용자 측의 의지를 더 강제하기 위해서는 현행 법률에서 이제 시행령이나 시행규칙에 벌칙 조항을 마련한다든가 아니면 악성 고객에 대한 벌칙 조항을 마련해서 실제적인 구속력을 가지는 게 일단 필요하다고 좀 생각이 들고.
네.
현장에 있는 감정 노동자는 여기에 더해 정부가 더 적극적으로 사업장 관리, 감독에 나서야 한다고 요구합니다.
그 사이에 중대재해처벌법이 만들어지고 뭐 각종 이러저러한 법률들이 개정이 되고 이러면서 요즘에 근로감독의 초점이 다 중대재해처벌법으로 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서서히 미쳐가는 스트레스 막 받고 있는 이런 감정노동자들의 문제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도외시 되어 있는 측면이 있죠. 그래서 저는 합리적인 근로감독을 하려고 한다면 바로 죽는, 바로 사망하는 이런 것만 집중할 필요도 물론 당연히 있지만 이렇게 오래 노출돼서 서서히 사망해 가는 이런 문제들도 독립적으로 근로감독이 필요하다.
고용노동부는 앞으로 대규모 실태조사를 벌여 감정노동자 보호법이 현장에 잘 안착하고 있는지 면밀히 들여다볼 계획입니다.
올해 하반기까지에는 현재 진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감독 조치들, 점검이나 감독 조치들이 있습니다. 그걸 충실하게 이행하면서 실태를 갖다 좀 더 면밀히 보는데 주력하고요.
네.
조금 대규모의 실태조사 같은 경우에는 재정이라든지 좀 검토할 사안들이 있어서 그런 걸 살펴본 다음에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회적 동물인 인간이 관계를 맺어 살아가다 보면 어느 누구나 상황에 맞춰 본심을 숨기며 가면을 써야 하는 때가 있습니다.
고단한 하루 끝에
감정 노동이 특정한 직업군에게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신을 돌이켜보면 우리 모두가 감정 노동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난 어디를 향해 가는 아플 만큼 아팠다 생각했는데
감정 노동자는 일할 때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이지 감정이 다쳐도 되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직도 한참 남은 건가.
이들이 존중받으며 안전하게 일할 수 있게 이제는 정말 바뀌어야 합니다.
이 넓은 세상에 눈을 감아보면 내게 보이는 내 모습 지치지 말고 잠시 멈추라고 갤 것 같지 않던 짙은 나의.